아, 이 새끼들 일 좀 해라, 일 좀 새끼들아.
아주 노는 게 버릇이야, 버릇.
잘하고, 잘하고 있네?
괜히 욕했네. 숨 쉬듯이 지랄.
응, 잘하고 있네? 음. 아니네, 못하고 있네. 아이, 새끼들 뭐 하는 거야.
<laughs> 미친놈인가 이거 진짜.
아, 진짜. 어디 건방지게 쳐나오고 있어, 스피어에서. 뭐? 또 건방져? 너 한 번만 더 기어 나오면 푸주칼이야. 푸주칼은 무섭나 봐. 바로 들어오네?
그게 맞긴 해. 제발 이번엔 제발. 아.
야, 직물옷 설계도 전설 어떤데?
이야, 씨발, 니 많이 써라. 부럽다, 야.
이팔. 전설이 또 너 왜 이딴 것만 뜨냐?
야, 니 블러디 캐티랑 도도롱 이거 다 잡고 갔나?
어.
아, 왠지 돌아다녀도 안 나오더라.
러드캐티는 잡을라 했는데, 죽으면서 내 펠이 죽임.
참, 쓸, 쓸데없이 그럴 때는 존나 일 잘한다니까.
그니까 씨팔.
아니다, 그런 거는 일을 못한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냥 눈치가 또 없지. 어. 그리고 펠이 좀, 어? 스피어 좀 대신 던져주면 안 되나? 아,
그거 인정. 아, 스피어 던지는 것도 존나 일이다. 아, 아, 그, 어?
피커브, 피커브.
어, 아, 나는 그건 아예 안 쓰니까. 음. 신속 좀 나오라고 보이는 애들 족족 그냥 펠스피어 다 던지고 있는데 진짜 신속 빼고 다 나온다.
그거 맞긴 함. 얼탱이가 아리마생이긴 함.
진짜 개빡치긴 함. 지금 펠스피어, 메가스피어, 기가스피어까지 존나 많이 들고 왔는데 거의 다 썼다 이제.
나 펠스피어 백칠 개.
반만 줘.
너도 사.
아,
사는 게 제일 편해.
이게 뭔가 펠스피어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효율이 안 되니까 애들이 안 잡히니까 잘 안 사게 돼.
이런 도감작 아직 할 때는 괜찮은데.
헬시. 내가 루미나이트를 잡았나?
야, 그 뭐야, 펠스피어 Q 눌러놓고 대고 있으면 몇 마리 잡았는지 뜨더라.
아, 그래?
어.
오, 난 모르고 있었어.
나도 저, 저번에 알았음.
아, 맞네. 뜨네.
이게 이번에 이게 팰월드가 가패치를 존나 많이 했더라고.
개꿀이다.
이번에 새로 하다 보니까.
어, 좀 아크가 좀 이걸 좀 본받지, 씨발.
아, 그랬으면 아직도 내 인생 게임 중에 하나로 자리 잡, 자리매김하고 있었겠지. 이거는 내가 아크를 버린 게 아님. 아크가 날 버린 거임.
진짜 아크는 초심을 잃어도 단단히 잃었다.
아니지, 어떻게 보면 초심을 되찾아서 문제인 거지. 우리 처음 아크 시작했을 때 개버그 판치다가 나중에 안정화됐었다, 이가. 근데 다시 버그가 판치는 그런 게 됐으니까 어떻게 보면 초심을 되찾아서 문제가 된 거지. 윈드디어 내 펠지움 파편 캐는 동안 위에서 나 내려보는데? 지기까 저거.
너를 아래라고 생각하나 보다.
괜찮아. 저 새끼 어차피 지금 집에서 뽑고 있는 윈드디어 정상적인 애가 나오잖아? 종결 나오잖아? 저 새끼 바로 그 새끼의 농축액이야. <laughs> 저거는 도축할 필요도 없어. 농축하면 돼. 내 미리 농축 그것도 미리 만들어 놨거든? 저 새끼 바로 농축이야. 어, 그렇게 깝쳐봐.
바로 아래.
바로 이제 흡수되는 거지.
어, 초절기교 떴다.
드디어?
Yes.
부럽다, 야.
넌 신속 뜨면 공유 안 해? 야.
아, 그거는 얘기가 다르지. 나 도감작 존나 열심히 하고 다녔네? 열- 거의 다 열두 마리 꽉 차있네. 하...
아, 어, 귀신 나왔다. 개꿀.
뭔, 뭔 귀신?
귀신.
그게 뭐임?
귀신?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
패시브임?
어?
패시브 같은 거임?
어, 그거 일도에 그런 거.
아, 희한한 거 많이 생겼네. 체크포인트. 아, 인벤, 인벤 더럽게 적, 적네. 아, 자꾸 꽉 찬다.
그거 늘리면 되잖아.
오케이. 그게 늘리어짐?
늘려지잖아.
응?
늘려지잖아. 그 기술에서
어떻게? 어?
기술 들어와서 중형 확장 파우치,
뭐 선물 확장 파우치?
소형 확장 파우치나 중형 확장 파우치, 대형 확장 파우치 이렇게 있음.
아, 그래? 어, 방금 배움. 중형 확장 파, 파우치까지 배웠어. 근데 predator core가 뭔데?
말했잖아. 광폭화한 애를 잡아야지.
쉣!
이제 광폭화 찾아야 된.
잘 비지도 않던데 그거. 씨.
어? 와, 진짜 개 잘하네. 와, 진짜 지랄이다.
왜?
레비드라 씨발 나무에 낑겨가지고 어? 개꿀 하면서 쏘고 있었거든?
아,
대식이 있으대?
아.
갑자기 나무에서 풀리더니 나한테 바로 때려박아가지고 나 바로 한 방 쳤어.
<laughs> 여기 있네.
아니, 씨, 어이없네.
어서 오고. 부실한 뼈는 어디서 기어 나오는 거야?
너프.
아, 개짜증난다 진짜.
됐다. 방어구 파손이다.
멀리 안 나간.
으아. 이 새끼는 잡아야 된다. 내 화풀이용이니까 씨. 아, 기가 스피어 또 던져버렸네. 아,
막 다 던지라.
그래도 대학 스피어가 어딘 게 어디야.
아! 아, 하나만 붙지. 하나만 붙으면 됐는데.
어림도 없다. 암! 암!
이쯤 되면 나중에 신속 붙일 때도 걱정된다. 아, 신속 붙일 때 또 얼마나 지랄런지.
근데 신속이 나오질 않음.
그니까. 근본적으로 그게 제일 문제. 안 나옴.
그런 걱정은 안 하는, 안, 안 해도 될 것 같음.
신속이 나온 다음에. <laughs> 원래 신속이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였나? 하? 재빠름 하나만 붙었네. 싸가지 없네.
총알도 사야 되네.
뭐, 뭐야.
뭐 떨어지는 소리 하는데?
아, 내 눈앞에서 떨어졌어. 어, 노동의 펜던트.
야, 노동해라. 너도 내 노예할래?
이거 뭐 하는 동네야? 안개만 껴있고. 아무것도 없네. 어, 뭐야, 레벨이 사십오야, 갑자기.